하루의 말씀, 오늘은 빌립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성경 봉독합니다. 무슨 일이든지 불평과 시비를 하지 말고 하십시오. 그리하여 여러분은 흠이 없고 순결해져서 구부러지고 뒤틀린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하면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별과 같이 빛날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 굳게 잡으십시오. 그리하면 내가 다름질한 것과 수고한 것이 헛되지 아니하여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믿음의 제사와 예배에 나의 피를 붓는 일이 있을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여러분 모두와 함께 기뻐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와 같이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십시오. 아멘. 교회는 기본적으로 공동체라는 속성을 가지고 있죠. 많은 사람들이 더불어 함께 신앙을 나누는 그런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때에는 더욱 공동체, 공동체성이 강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적인 삶의 문제까지도 함께 공유하는 공동체였으니 말입니다. 그러나 공동체라는 특성 때문에 교회 공동체는 언제나 갈등의 문제는 필연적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공동체 안에 일어나는 갈등을 어떻게 정리하고 해결하느냐는 매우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쓴 편지가 바로 빌립보서입니다. 그리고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쓴 편지이기도 합니다. 감옥에 갇힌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쓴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사도 바울을 위해 기도하고 후원을 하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감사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빌립보 교회 공동체를 더욱 든든히 세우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 것인가에 대한 권면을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무슨 일이든지 불평과 시비를 하지 말고 하십시오 라고 권면하지요. 즉 사도 바울은 공동체를 단단하게 세우는 것은 얼마나 일하느냐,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일하느냐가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대단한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불평을 담거나 시비를 가르려고 하면 결국 공동체는 분열하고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평과 시비가 아니라 감사와 기쁨으로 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는 공동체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가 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생명의 말씀을 굳게 잡아야 한다고 말씀하죠. 즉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가 되기 위해서 생명의 말씀을 굳게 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교회 공동체의 중심은 언제나 생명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하고 그 말씀의 순종함이 곧 교회 공동체의 건강함을 이루는 힘이 된다는 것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도 바울의 권면은 오늘의 교회 공동체에게도 의미 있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교회 공동체가 교제와 문화교육 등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에 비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것은 그저 예배드리는 것으로 만족함으로 점점 더 약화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교회 공동체의 중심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한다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의 교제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교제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중심을 잃는다면 세상의 다른 공동체와 다를 것이 없는 것이기 때문이지요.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교회 공동체는 언제나 기쁨이 넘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연한 것이죠. 왜냐하면 교회 공동체는 부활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록 오늘의 삶이 고통스럽고 또는 탄압과 억압 속에 있다고 하더라도 부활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그래서 언제나 기뻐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언제나 기쁨의 찬양이 가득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서광주교회 공동체는 어떠한가요? 우리 스스로 가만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이 부족한 것일까요? 우리가 더욱더 애쓰고 함께 가꿈으로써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은 우리 서광주교회 공동체가 되도록 우리 함께 노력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